태연아, 불빛 좀 가져, 그 랜턴.
응, 그 랜턴은 왜?
그 불빛 비추게.
랜턴? 어디 어디 랜턴 있지?
그 누나 방에.
랜턴? 쓸만한 게 랜턴 쓸만한 게 없는데?
야, 얘 왜 안 움직여?
뭐?
아, 깜짝이야. 아, 아니야, 알아서 태어나겠지.
너무 입구가 막혀있어. 그 다음에 얘가 약간 굴러가야 돼.
아니야, 조용히 해. 아, 음. 야, 얘도 움직여. 어떡해. 야, 다 태어나, 오늘.
다 태어나. 뒤쪽에
뒤쪽에, 뒤쪽에 거 가져왔잖아.
여기 한 마리 더 있다니까?
그래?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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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이십이 번이 먹고 있어.
이, 얘, 알 깨고 나온 거 좀 가져와. 이 알은 왜 깨져 있냐?
얘는 그냥 얘가 하면서 힘이 너무 세서 그냥 바삭.
깨져 있었어? 어, 얘네 막 움직이는 거 봐. 아, 벌써 네 마리야.
내 머리야?